문제가 뭘 구하랬노?
입체도형 부피요.
19번은 그림이 뭐 삐딱하게 돼 있는데,
Y는 E, B는 EX.
y는 EX 대가 있고, 여기서는 단면을 자르니까 요렇게 삼각형,
어. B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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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요렇게 삼각형이 돼 있는데, 요거는 y는 2, 2, 요거는 이거 1, 1 돼 있다. 원점. 자, y는 EX 그래프 이거하고 y는 E 그래프 이거하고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이 있다 일어났네.
응.
이게 뭔 말이야?
요거 여기 밑면이라고.
응? 이게 뭔 말이야? 이 그림을 이렇게 잘랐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정말 이렇게 탁 잘란 거야.
아,
잘라갖고 놓은 면이 이 면이야.
아,
이 면이야, 이 면. 맞지?
예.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해놓은 게 요거는 지금 임의적으로 한 개를 중간에 하나 더 그려준 거야, 그냥 그림에서.
예.
이래가 잘라가지고 이 자른 다음에 이제 정삼각형이다. 이거 길이가 다 같다, 이거. 정삼각형.
예.
이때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여라 해놨네. 부피 왜 구하노?
밑면이
넓이 곱하기 높이.
뭔 소리야 또. 뭐 중학생이가 맨날 곱하기 높이 걸어. 어?
파이.
부피 그냥 부피.
아,
회전체가 아니고 부피.
부피?
부피? 아, 어?
그거.
얼마에서 얼마까지 y제곱 dx 이란다 이거.
Y 제곱 dx.
부피.
음,
회전체만 파이 붙지.
아,
맞죠?
음,
맞나?
예.
예,
그러면 이거는 보니까 1에서 어디까지 하노? 2까지를 하겠네.
예.
맞죠? 이 모르는 거, 이거 임의의, 이 모르는 임의의 직선을 y는 t라고 잡을까?
예. 예.
예,
요점 구할 수 있나, 요점?
네,
요점은 y가 t자, t 집어넣어봐라.
네,
T는 e의 x, x는 얼마?
L N T.
Lnt. 그래 되겠네요, 그래.
네, 맞아요.
맞죠? 맞나?
네,
예.
그러면 요거 정삼각형에서 여기까지 한 변의 길이 요거를 a라 두면 여기 얼마겠노? 한 변의 길이 얼마고?
LNT.
로그 t 아이가 로그 t.
예.
네,
그러면 이거는 뭘 뜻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넓이 구해가 이거 넓이 집어넣으면 이만하고 같잖아.
예.
맞죠? 이게 넓이 구한 거잖아, 넓이.
네,
맞나? 그러면은 integral 1에서 2까지 정삼각형 4분의 루트 3의 한 변의 길이가 아이고 이거 로그 t의 제곱 dt 이러면 되나?
맞나?
예.
음.
삼각함수 쓰든 넓이 쓰든가 이게 제일 빠르잖아. 정사각형은 4분의 루트 3a 제곱.
예.
이거 풀면 답이냐?
예.
음.
됐죠?
음.
이거 푸니까 답이 4분의 루트 3에 2 마이너스 2 이런 거 온다.
2 마이너스 2.
이건 풀 수 있겠죠? 풀 수 있겠죠?
예.
뭐 하는 기고?
적분이.
치환적분. 맞죠? UV 써야 되죠, UV.
예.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20번.
<laughs>